안녕하세요. 예, 부동산 리더스 클럽의 이정찬 대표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을 투자를 할 경우에 예, 일부 좀 혼동하기 쉬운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작년에 팔이 대책이 나오고 나서 재개발, 재건축의 각종 규제가 가하다 보니까 우리가 종전에 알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 관련된 기본 상식만 가지고는 그 상식을 토대로 투자를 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소지가 다분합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몇 가지 혼동하기 쉬운 사례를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하실 때 꼭 참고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가 작년 팔 이 대책이 나오면서 투기 가열지구 내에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규정이 신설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먼저 혼돈하지 말아야 될 사항은 반드시 지역이 투기 과열지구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광명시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가 아니죠. 예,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이죠. 따라서 광명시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럼 참고로 서울 같은 경우는 전부 서울 시내 정, 어, 이십오 개 구가 전부 다 투기 과열지구죠. 아, 그래서 서울 같은 데서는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잠실 주공 오 단지를 하나 가지고 이번에 샀습니다. 아, 이랬을 경우에 매수인은, 음? 매수인은 추후 안전하게 조합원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따, 좀 따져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예, 분양 자격은 있습니다. 왜? 재건축 잠실 주공 오 단지 같으면은 조합설립 인가 받고 삼 년이 경과가 이미 된 지역이 있다 보니까 분양 자격은 있어요. 있는데 무조건 분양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고요. 파는 사람, 즉 매도인이 최소한 이 년 이상 보유한 매물을 취득을 해야, 예, 분양 자격이 있다는 것, 이거 놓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도정법이 이제 이번에 개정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조합설립 인가 후 삼 년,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 후 삼 년, 그 다음에 착공 후 준공까지 삼 년. 이제, 이제는 전부 다 삼 년으로 바뀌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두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내가 서울 방배동에 경남아파트가 지금 재건축을 하고 있죠. 이 경남아파트 재건축이 지금 현재 단계가 어디냐면 관리처분 전 단계에 와 있고요. 예, 근데 사업시행 인가 받고 이 년이 채 안 됐습니다. 이 년이. 그, 그렇다면은 기본적으로 법이 바뀌었을 때도 이제 삼 년이지만은 이 작년에 내가 판다고 해도 이 년이 경과가 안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가 해당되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다 금지가 되냐? 그렇지 않다는 건 예외 조항을 우리가 알 필요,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자, 기본적으로는 예, 이걸 경남 아파트를 사게 되면은 현금 청산이 원칙입니다. 그렇지만 예외 조항이 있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부터 쭉, 쭉 가지고 있던 분은 단 한 번에 걸쳐서 매매가 허용이 된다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경남 아파트를 한 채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매-, 매도인 입장에서. 그랬을 경우에는 그 매도인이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오 년 이상 이 경남 아파트에 거주한 사실이 있다면은 이런 케이스에도 예, 한 번은 허용이 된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자, 이번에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십삼 구역, 예, 여기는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으로 이게 추진하는 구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뭐냐, 이런 방배 십삼 구역 같은 경우도 예, 조합 설립 인가가 예, 이천십육 년 팔월경에 났고요. 현재 사업시행 인가 신청을 이미 득한 구역입니다. 따라서 이 년이 됐건 삼 년이 됐건 아직 경과가 안 된 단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까 경남 아파트 사례를 보듯이 기본적으로 이걸 사-, 구입을 하게 되면은 현금 청산이 원칙인데, 이것도 역시 경남 아파트처럼 아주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부터 보유를 했다든지 아니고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오 년 이상 거주한 일 주택자라면은 이것도 일 회에 걸쳐서 어, 허용이 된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는데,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는 포인트는 뭐냐, 꼭 아파트 재건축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도 이런 전매 제한 금지 규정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점을 간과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 년간 재당첨 금지 규정이 팔 대책에서 신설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투기 과열지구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광명 뉴타운에 가서 내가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오 년 안에 다른 걸 또 이게 분양을 받을 수 있느냐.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가 아니다 하는 거. 따라서 이 오 년간 재당첨 금지 규정도 어, 재개발 재건축 내, 내지만은 투기 과열지구다. 즉 서울 같은 데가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잠실 주공 오 단지 재건축 아파트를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금년 이월 이후에 도정법이 개정됐죠. 이후에 내가 서울의 재개발 지역에서 하나를 뭐 샀다고 일반 분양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봐요. 이랬을 경우 어떻게 되겠는지, 예, 잠실 주공 오 단지가 현금 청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왜? 내가 금년에 도정법이 바, 바뀌고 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내가 도정법이 개정된 이후에 신규 취득을 했느냐 일반 분양을 받았느냐 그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금년 이월에 내가 일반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만약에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오 년 이내에 일반 분양을 시작한다면은 잠실 주공 오 단지는 현금 청산이 대, 대상이 된다. 따라서 어? 내가 기존에 서울에 재개발 재건축의 매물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은 금년, 금년도에는 투자를 하실 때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내가 잠실 주공 오 단지 재건축 아파트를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올해 사월경에 한남뉴타운 삼 구역에 잔금을 치를 예정이에요. 이랬을 경우 이 한남뉴타운을 내가 투자한 게 잘한 것인지 못한 것인지 좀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예, 한남뉴타운 삼 구역이 잠실 주공 오 단지보다 사업 진행이 늦기 때문에 늦더라도 오 년 이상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 년 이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그러다 보면은 한남뉴타운이 예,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는 거죠. 이것도 반드시 도정법 개정 이후에 신규 취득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 이번에는 제가 잠실 주공 오 단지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한남뉴타운 다세대 주택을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내가 잠실 주공 오 단지를 일반 조합원 분양 받고 또 한남뉴타운 삼 구역에서 조합원 분양을 받을 수 있느냐? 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도정법 개정 이전부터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는 도정법 개정 이후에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투자하실 때는 기존의 매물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신중을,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하는 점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재개발 입주권, 재개발 입주권 전매 제한 규정이 이번 팔 대책에서 또 신설이 됐습니다. 여기서도 지역이 어디냐? 투기과열지구입니다. 즉 광명 뉴타운 해당이 안 된다. 어? 그렇지만 서울 같은 데는 전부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지금 북아현 뉴타운 이 구역에 다세대 주택을 한 채, 한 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남 뉴타운 삼 구역에 소형주택을 제가 한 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관리처분이 났을 때 입주권으로 변하고 나서 내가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예, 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전부 다 해당이 되느냐? 아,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도정법 개정 이후, 이제 도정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관리처분 인가를 한 지역이 해당이 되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오늘 시점에서 그 도정법 개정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사업시행 인가를 그 전에 받았다. 그렇다면은 전매 제한 규정이 안 걸린다. 따라서 북아현 뉴타운 이 구역은 이미 사업시행 인가가 이미 난 지역입니다. 한남 뉴타운 삼 구역은 아마 올해, 예, 올 말에나 아마 사업시행 인가가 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런 재개발 입주권 전매 제한 규정은 북아현뉴타운 이 구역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적용이 안 되고 한남뉴타운 삼 구역은 해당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뭐겠, 뭐겠습니까? 아, 한남뉴타운 삼 구역은 지금 내가 취득을 하게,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는 내가 팔 수 없다 하는 점을 알고 접근을 하시라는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의도 같으면은 재건축 방식이 신탁 방식으로 가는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런 신탁 방식으로 가는 재건축 단지에도 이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규정들이 적용이 되느냐? 예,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 현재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규정이, 근데 이게 도정법이 바뀌었습니다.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전매 금지 규정을 그대로 일반 재건축 단지하고 동일하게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예, 도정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예, 개정 전, 전에는 지위 양도가 가능했어요. 근데 이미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금지되고 있다. 그래서 일반 재건축 아파트 단지하고 동일한 취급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투기 과열지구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내에 지역주택조합. 자, 우리가 서울 시내 이렇게 뭐라고 차 타고 다니다 보면은 플랜카드들을 많이 보, 붙여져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의 대부분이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그랬을 때 이런 지역주택조합에도 규제가 적용이 된다. 즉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기본적으로 어느 일정 시점, 기전 이준 이후에 따라서 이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규정이 적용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팔월 삼일, 우리가 팔 이 대책이기 때문에 효력이 팔월 삼일부로 나, 나타났죠. 그래서 팔월 삼일 이후에 사업 승인을 신청하는 구역은 저, 저 규제를 적용받고, 그 이전, 이전에 이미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을 해서 마무리한 구역은 예, 해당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양도가 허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서울에서 지역주택조합은 상당히 위험한, 응? 리스크 레벨이 높은 투자 상품입니다. 거기다가 대고 이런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규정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을 기해야 될 그런 투자 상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제가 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의 재개발, 재건축에도 각종 규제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팔 이 대책에서 더 강화가 됐어요. 따라서 자, 재개발, 재건축은 투자 금액이 다른 상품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는 상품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혼동하기 쉬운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나 세무사라든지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알고 있는 상식이 백 퍼센트 맞다, 이런 확신을 하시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 아니라는 걸 제가 강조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재개발, 재건축을 투자를 하실 때 꼭 혼동하기 쉬운 사례들을 정리해서 말씀 좀 드렸습니다.